앵커 10.9% 오른 내년도 최저임금을 놓고 야권과 자영업자들의 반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이 2020년 최저임금 10,000원 공약을 지키지 못하게 됐다며 대국민 사과했습니다. 인상된 최저임금을 우리 경제가 감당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영세자영업자와 저임금 노동자 양쪽 모두를 달래기 위한 후속 대책을 강조했습니다. 권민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자 2020년 최저임금 10,000원 약속은 가계소득을 높여 경제를 살린다는 문재인 대통령 위 대표 공약, 소득주도 성장론의 핵심입니다. 국민성장 정책포럼 2017년 1월 18일 최저임금을 점차적으로 올려서 노동자에게 빈곤 위 벽을 넘어갈 희망의 사다리를 제공하겠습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이 8,000원대 초반에 그쳐 공약 달성이 사실상 무산되자 문 대통령이 공개 사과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2020년까지 최저임금 1만 원을 이룬다는 목표는 사실상 어려워졌습니다. 결과적으로 대선 공약을 지키지 못하게 된 것을 사과드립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경제 여건과 소상공인들의 현실을 고려한 최저임금위원회 결정을 존중한다고 힘을 실었습니다. 2년 연속 두 자리 인상률을 결정해 정부의 정책 의지를 이어줬다고 평가하고 최저임금 10,000원의 조기 실현 목표를 재확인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집단 반발하는 소상 공인과 공약 수정에 실망하는 저임금 노동자 양쪽 모두를 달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영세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경영이 타격 받고 고용이 감소하지 않도록 일자리 안정자금뿐 아니라 상가 임대차 보호, 합리적인 카드 수수료와 가맹점 보호 등 조속한 후속 보완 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임금 노동자들을 위해서는 근로장려 세제 확대 등 실질적으로 소득을 높여주는 보완 대책을 약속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최저임금 인상 속도 자체가 기계적 목표가 돼선 안 된다며 우리 경제가 인상폭을 감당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정부의 의지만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라면서 노사정 모든 경제주체가 협력하고 소통해 최저임금 안착을 위해 함께 노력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YTN 권민석입니다.